부정사는 이제 동사가 동사에서 벗어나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아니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뭐뭐 하려고 이런 식으로 말이 바꾸어지니까 이 말을 to를 써가지고 바꾼 게 to부정사잖아. 그래서 하나로 말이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래서 부동사라고 부른다면, 동명사는 조금 간단해서 동명사는 동사가 명사 자리로 가면 그냥 모양을 아이엔지로만 바꾸면 됩니다. 다시 뭐라고? 동사가 어디로? 어, 글자가 잘 보입니까? 음. 동사는 주어 다음에 오는 말이 동사인데 뭐, 뭐 이다나 하다라고 해석이 되죠. 그것이 명사 자리로 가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때 이제 모양을 뭘로 바꾸면, 네, 아이엔지로 바꾸면 이것이 동사가 명사가 됐다 그래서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럼 뭐만 공부하면 되냐면, 뭐만 공부하면 돼? 명사자리가 어딘지 알면 돼요. 어, 대개 선생님들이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말하는데 주어, 목적어, 보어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자리니까 그 자리를 생각을 하면 첫 번째 뭐? 동사 앞에 주어 자리죠. 동사 뒤에 목적어나 보어 자리죠. 전치사 다음입니다. 그럼 여기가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뭐가 들어오면, 동사가 들어오면 그것을 아이엔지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뭐라고? 동사 앞, 동사 뒤, 그 다음에 전치사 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네모 자리에 뭐가 들어오면, 동사가 들어온 모양을 ing, ing, 아이엔지로 바꿔주고 이것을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동사를 기점으로 앞뒤, 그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아이엔지가 붙으면 예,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오늘 배운 동명사의 쓰임이라고 하면 되겠죠. 음, 주어 역할이라고 하면 주어 역할은 동사 앞에 있는 걸 말하니까 동사를 기점으로 동사 앞에 ing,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B번으로 가서 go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뒤, 동사 뒤. 됐습니까? 목적어도 마찬가지로 동사 뒤인데 이때는 전치사 다음도 마찬가지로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 앞, 동사 뒤, 전치사 뒤에 동사가 모양, 모양을 아이엔지로 바꿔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보면 riding a roller coaster, 롤러코스터를 타다가 아니고 아이엔지가 되면 타는 것은 이렇게 합니다. 이 번 play soccer가 축구를 하다면 축구를 하는 것이라고 바꾸면 됩니다. 또 삼 번 his hobby, 그 사람의 취미는 write가 쓰다인데 writing 하면 쓰는 것이다. My favorite outdoor activity 하면 나의 최고 재미있는 야외 활동은 스포츠를 하다가 아니고 스포츠를 하는 것이다. 예, 됐어요? 그다음에 오 번 그 사람은 재미있게 드럼을 칩니다. 예, 드럼을 치는 것을 즐긴다. 이런 돼 있죠. 그 다음에 about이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아이엔지를 써서 we, 우리는 talk about 이야기합니다. 플랜, 계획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ing 기본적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동명사의 부정형은 이제 ing 앞에 not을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of는 about하고 비슷한 뜻이므로 나는 뭐에 대해서 생각을 했냐면 스페인을 가는 것이 아니고 가지 않는 것에 대해 생각했다 그러면 not의 위치를 going 앞에다가 쓰면 됩니다. 참고할게요. 사물이 나오면 비동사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왔을 때 이렇게 동명사처럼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사람이 나오면 비동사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왔을 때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조금 달리 해야 됩니다. 음, 사물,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겠고 이때 아이엔지는 동명사, 이때 아이엔지는 현재 분사가 됩니다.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를 구분해라 또는 아이엔지가 뭐뭐 하는 것인지 뭐뭐 하는 중인지라고 구분해라 라고 하는 경우는 해석으로 풀어도 되지만 이때는 일 번하고 이 번 다 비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자리가 똑같으니까 해석이 헷갈릴 수 있는데 주어가 사람인지 사물인지로 구분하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나는 가르치는 중입니다 고 나의 직업은 가르치는 중입니다가 아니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라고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마 국어 실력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동명사, 현재분사 구별 문제가 나오면 대개 해석으로 풀리지만 저렇게 비동사를 기점으로 해서 있을 때는 사람인지 사물인지로 구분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자주 쓰이는 동명사 구문인데 첫 번째 be busy ing, 두 번째 be worth ing, 세 번째 feel like ing, 네 번째 cannot help ing, 다섯 번째 on ing, 여섯 번째 go ing인데 이때는 지금 명사 자리가 아니에요.
명사리가 아닌데 ing를 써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원칙에 벗어나는 거니까 외우는 수밖에 도리가 없습니다. 어, 바쁘다, 뭐뭐 하느라 이렇게 되죠. 가치가 있다, 뭐뭐 할 이렇게 되죠. 이때 like는 뭐뭐처럼이 되어서 뭐뭐처럼 하는 것을 느끼다니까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 되고, 예, 사 번이 중요한데 이때 help는 돕다라는 뜻이 아니고 피하다라는 뜻으로 약간 바뀌어서 이중 부정의 의미로 뒤에 있는 ing를 피할 길이 없다 하니까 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뭐 청문회 같은 사람들이 이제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은데 피하면은 감옥 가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때 쓰는 말이 cannot help ing 정도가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on ing를 쓰거나 upon ing를 쓰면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고 이때는 뭐뭐 하자마자 라고 해서 as soon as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인데 어, 대개는 취미나 레저 활동에 써요. 즉 뭐 숙제하러 가다 이런 말을 할 때는 쓰지 않고 스키 타러 가다, 쇼핑을 가다, 또 뭐 스쿠버 다이빙 하러 가다, 예, 이때 쓰는 말이지 어, 아까처럼 뭐 그냥 아무데나 쓸 수 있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것만 같이 해볼게요. 스텝 삼 번 보기를 보면 I cook Italian food. 나는 이태리 음식을 요리하는데 그것이 내가 하는 일입니다. 직업입니다. 그러면 내 직업은 이탈리안 음식을 요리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니까 아까 cook이라는 단어를 cooking이라고 바꾸면 되겠죠. I study German. 저는 독일어를 공부하는데 정말 재밌게 하고 있어요. 나는 재밌게 공부합니다. 독일어를. 이 번 You eat too much fast food. 너는 너무나 많이 패스트푸드 음식을 먹으니까 그것은 좋지 않아요. 그럼 그것은 앞에 있는 패스트푸드 음식을 먹는 것이죠. 네, 주어 자리니까 ing로 고쳐서 eating too much fast food 하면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삼 번 He often goes camping with his family. 캠핑을 자주 갑니다. 그 캠핑을 자주 가는 것이 그 사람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 사람이 중요한 일은 캠핑을 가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써야겠구나. Going camping with his family.
자, 다시 복습하면 동사 뒤에 ing, 동사 앞에 ing, 그다음에 동사 뒤에 ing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동명사 형태로 문장을 만들어 보라 것이었으니까 어, 동사 앞, 동사 뒤, 전치사 뒤 이 자리가 명사 자리고 이것에 동사가 오면은 모양을 ing로 바꾼다. 이게 동명사라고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